파워축구! 구독과 좋아요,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예, 포항입니다. 수원FC와의 역대 전적에서 밀리던 거 갚았습니다. 리그 순위 4위. 예, 제주입니다. 오산고 스쿼드를 내세운 FC서울을 2대1로 누르고 리그 순위 3위. 예, 리그 성적 비교하면 포항 3연승입니다. 최근에 기세가 올랐고 홈경기인 점도 좋아요. 뭐 실점이 제주에 비해서는 좀 아쉽고 제주 역시 2연승을 달리고 있고 현재 3위입니다. 올 시즌 1패밖에 거두지 않았습니다. 득점은 오히려 제주가 앞서고 실점도 제주가 단단한 방패. 이번에 이기는 팀이 3위를 가져가는 겁니다. 예, 포항은 2승을 홈에서 챙겼는데 뭐 홈승률 50%고 득점률이 홈에서 아쉬웠어요. 실점도 8이나 되고 어쨌든 선득점 시 3번 이겼습니다. 역전승도 3번, 최다득점 4위, 최다실점 6위. 제주는 원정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1승밖에 거두지 못했고 그 유일한 1패도 원정에서 거뒀습니다. 최다득점 3위, 최소실점 2위. 최근 맞대결 전적은 제주가 1대0으로 이겼습니다. 정운 선수의 활약으로 1대0 승리를 거뒀는데 포항은 이 전까지만 해도 선제골 먹히면서도 뒤집었는데 제주에게는 그러지 못했어요. 제주의 수비력이 워낙 좋기 때문이기도 하고 제주 원정은 어떤 팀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포항 하드씨입니다. 4연승 도전하는 포항의 복수전이 이제 시작됩니다. 일단 지난 수원FC전에서 K리그 200경기 출전한 신진호 선수 정말 대단하고 시상식이 있을 예정이고, 일단은 개막 2연승을 달리다가 제주 원정에서 첫 패를 거두면서 조금 부진했던 걸 복수해야죠. 제주 하드씨입니다. 제주는 3명의 선수가 라운드 베스트에 올랐습니다. 역전골 권한진, 1어시 정운, 동점골 김봉수 선수까지. 일단은 신재원 선수에게 첫 골을 얻어먹으면서 혹시 했지만 역시 얇은 스쿼드로는 제주를 꺾을 수는 없죠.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송민규 5개, 강상우 4개, 고영준 선수가 2개입니다. 그리고 제주는 주민규 선수가 릴레이포를 쏴올리며 5개의 골로 5개의 공격 포인트, 정운 선수가 안현범 선수보다 출장 시간이 적어서 3개의 공격 포인트를 각각 기록한 두 선수를 볼 수 있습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포항은 신진호, 강상우, 권완규, 신광훈, 강현무 선수로 나타났고, 제주는 이창민 선수 1000분 돌파했고 금호규, 정우재, 권한진, 안현범 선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가 FA컵 한 경기를 더 했죠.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송민규, 주민규 선수가 5골로 동률이고 강상우 선수가 4도움, 조성준 선수 2도움, 라운드 베스트는 강상우 선수, 안현범 선수가 3회로 동률이고 많이 뛴 선수는 이창민 선수가 신진호 선수에 앞서고 몸값은 제르소 선수가 송민규 선수보다 앞섭니다. 수비는 흔들리지만 이수빈 선수의 작년 전북에서 임대 갔는데 모라이스 체제에서 고생만 하고 돌아왔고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수비력이 좀 아쉬워요. 공격 센스는 괜찮고 권한진 선수는 올 시즌 11경기 연속 출장을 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한 경기는 1분밖에 못 뛰었지만 한 골을 넣고 있고 라운드 베스트 2회 센터백으로 3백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선수 강상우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깁니다. 정말 대단한 시즌이었어요. 강상우 선수 작년에. 강상우 선수는 9개 구단 상대로 8골 12도움. 정우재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정우재 선수도 만만치 않은 활약이지만 4개 구단 상대로 3골 4도움입니다. 측면의 승부사에 강상우 선수 작년 진짜 어마어마했죠. 도움왕까지 차지하고 레프트백, 레프트윙, 라이트백으로 소화할 수 있고 강상우 시프트가 있어요. 강상우가 수비로 나서지만 공격적인 재능은 작년에 증명이 됐고 공격에서도 배치가 되는 등 강상우 선수는 포항 전술의 핵심이고 정우재 선수도 뭐 전북이 노렸을 만큼 진짜 실력은 대단한 선수고 작년에 3골 4도움 기록했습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4-5-1 대 3-4-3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포항 같은 경우는 4-4-3도 쓰지만 일단은 강상우 선수가 레프트백으로 출전을 하고 송민규랑의 라인 시너지 효과가 대단하고 이수빈 선수가 신진호 선수와 짝을 이뤄서 좋은 모습 보여줘야죠. 제주 같은 경우는 제르소 선수가 조금씩 출장 기회를 늘려가고 있는데 아직 그렇게 날카롭진 않아요. 어쨌든 3백과 이제 4명이 쓰는 미드필더 라인은 빵빵합니다. 승부 예측은 저는 무승부 봅니다. 포항이 지금 상승세인 건 맞는데 포항이 제주의 수비를 뚫어내기에는 아직 뭔가가 좀 부족해 보이고 제주의 창도 뭔가 스틸야드에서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전임에는 제주승을 예상했습니다. 양팀 모두 상승세지만 수비가 조금 더 안정적인 제주의 승리를 예상한다고 했습니다. 과연 통산 맞대결 전적은 포항이 61승 46무 58패로 3전 정도 앞섭니다. 최근 10경기 전적을 보면 5패를 거뒀어요. 한 번 이긴데 그쳤고 4번 비겼습니다. 3위는 누가 차지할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